자, 다섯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한용운의 해당화라는 작품으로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 보기라고 하는 게 주어질 수도 있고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보기가 없다는 전제를 먼저 하고, 자, 시에 나와 있는 내용에서 상황과 반응 정보를 찾아서 어떤 것들을 조합하면 주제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주제를 어떠한 표현상의 특징들이 구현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그러는 과정에서 너희들이 내용 학습이 좀 될 거고, 마지막에는 실제 시험에서 너희들에게 주어졌던 보기를 바탕으로 그 보기의 필요성까지 판단하는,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니까 일단 너희들은 첫 시간부터 줄기차게 내가 부탁하는 거지만 너희들이 먼저 해보고 나서 너희들이 먼저 찾아보고 그 과정에서 이 수업을 참고하면서 내가 잘 찾았는지 어떤 부분에서 부족했는지 점검하는 수업이 됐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시가 그렇게 긴 시는 아니니까 빠르게 한번 봐볼게. 자, 당신은 해당화가 피기 전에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당신이라는 말이 나왔는데 이 당신이라는 말은 청자, 지금 화자 입장에서는 내 말을 듣는 청자를 설정한 거야. 이 청자를 설정했다라고 하는 것은 청자의 답변이 없더라도 지금 이 상황이 대화의 상황이란 얘기거든. 그래서 어떤 대화체 구성을 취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일단 볼 수 있다는 얘기고. 근데 당신은 해당화가 피기 전에 오신다고 하였습니다. 자, 해당화가 피기 전에 올게 라고 말을 했었나 봐. 그런데 봄은 이미 늦었습니다. 벌써 늦었습니다. 그러면 한 시 안에서 지금 앞뒤에 두 문장이 서로 따로 놀진 않을 거니까 앞에는 꽃에 대한 얘기를 했고 뒤에는 봄이라고 하는 시간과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서로 제각각은 아닐 거라고. 그러면 해당화가 피기 전에 올게 라는 말은 봄이 되면 올게 라는 말과 같은 말 정도였는데 이 봄이 벌써 늦었습니다라는 말은 문맥적으로 지금 나하고 약속했었던 당신이 오기로 한 시간에 당신이 안 왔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 같아. 그럼 이게 어떤 상황적인 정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러고 봤더니 봄이 오기 전에는 자, 어서 오기를 바랐더니, 자, 봄이 어서 오기를 바랐어. 왜냐하면 당신이 오겠다고 약속했던 시간이거든. 그래서 이 봄이라고 하는 시간은 화자에게는 어떤 기대의 시간이었고 기다림의 시간이었어. 그런데 봄이 오고 보니까, 자, 그렇게 오기 전에는 그렇게 바랐는데 봄이 오고 보니까 너무 일찍 왔나 두려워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면 표현은, 자, 너무 일찍 왔나 두려워한다라고 하는 이 표현의 주체는 봄처럼 표현을 한 거거든. 봄이 내가 너무 일찍 왔나? 라고 하는 어떤 두려움을 느끼는 것처럼. 그런데 지금 이 표현은 봄이 오고 보니 너무 일찍 왔나 두려워한다는 표현은 지금 상황적인 정보. 그러니까 당신이 오기로 했던 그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상황적 정보를 표현하는 문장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런데 철 모르는 아이들은, 자, 앞에 아이들의 수식하는 말이 철 모르는 이라고 했는데 왜 그러냐면, 자, 뒷동산에 해당화가 피었다고 다투어 말하기로. 자, 지금 아이들은 이 해당화가 폈어 라고 다투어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화자는 지금 듣고도 못 들은 척을 하였대. 그러니까 이 부분은 지금 부정을 하고 싶은 거야.
이 부분은 지금 이 아이들의 말을 부정하고 싶은 거야. 아이들은 해당화가 피었으니까 피었다고 얘기를 한 건데 지금 화자는 이 해당화가 예사꽃이 아니거든. 당신이 이 해당화가 피기 전에 온다라고 약속했던 그 약속과 관련된 꽃인 거야. 근데 지금 당신을 보지 못하는 상황에 해당화가 피었다는 말을 듣고 싶지 않아서 그 말을, 아이들의 말을 듣고서도 못 들은 척했어. 부정을 했지. 그러면 해당화가 피었다고 외치고 있는 아이들과 그 말을 듣고도 못 들은 척하는 어떤 이 상황은 지금 어떤 대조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대조적인 상황을 설정한 건데 대조적 상황을 설정했던 이유가 있겠지. 지금 어떤 대조의 의미는 원래 우리가 항상 어디에서 대조를 쓰던 같은 맥락일 건데 대조를 쓰는 이유는 어떤 강조를 하기 위한 거야. 그럼 무엇을 강조하고 싶은 거냐라고 봤을 때 지금 화자의 어떤 처지, 지금 봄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해당화가 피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을 만나지 못하는 그 화자의 처지를 강조하고 싶은 그런 상황에서 아이들과 어떤 대조적인 상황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 상황이 화자의 처지를 더 강조했다. 근데 다음 문장 보니까 야속한 봄바람은, 자, 봄바람 앞에도 야속한이라는 말이 써져 있는데 그 봄바람은 나는 꽃을 불어서, 여기서 꽃이라고 하는 건 해당할 건데 그 바람이 불어 나는 꽃을 불어 경대 위에 놓입니다. 자, 이거는 그렇게 부정하고 싶었던 사실을 이제 확인 사살하듯이 어떤 인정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낸 거야. 아이들의 말은 무시하고 못 들은 척 했는데 자, 날아다니는 그 꽃을 바람이 불어 경대 위에다 놓인 것은 이제 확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야. 그런 상황에서 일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놓인 게 화자의 처진 거지. 그러면 봄바람이 야속하다고 얘기했지만 이 야속한 대상은 사실은 당신이 야속한 거겠지. 약속한 시간에 왔으면 이 꽃이 그렇게도 반가웠을 건데 지금 약속을 해놓고 그 꽃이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눈앞에 보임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오지 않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야속하다는 표현을 쓸 수 있었겠지. 자, 그래서 마무리하면 시름 없이 꽃을 주워서 입술에다 대고 자, 너는 언제 폈니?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이때 너는 꽃일 건데 사람에게 쓸 수 있는 너라는 말을 꽃에게 쓴 거니까 우리가 수사법으로는 의인법이 쓰인 거고 너는 언제 피었니? 라고 물어봤더니 꽃은 말도 없이 나의 눈물에, 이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상황적인 걸로 보면 당신을 만나야 되는 그 시간에 당신을 만나지 못한 어떤 슬픔일 건데 이 눈물에 비쳐서 둘도 되고 셋도 됩니다. 너희들도 경험 있겠지만 어떤 눈물 어린 눈으로 어떤 대상을 봤을 때 그 대상이 여러 개처럼 보일 때가 있잖아. 지금 그 상황인 것 같아. 지금 슬픔에 복받쳐서 눈물이 났나 보지. 자, 그럼 여기까지 시가 그렇게 뭐 긴 시도 아니고 그렇게 뭔가 함축성이나 상징성이 어떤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표현들이 많은 것도 아니어서 상황과 정서 표현을 잡는데 크게 어려웠던 시는 아닌 것 같아. 자, 그러면 지금까지 봤었던 걸 바탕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 자, 화자는 표면적인 화자 나가 나왔어. 화자는 나가 나왔는데 지금 화자에게 주어진 상황은 뭐냐 그러면 돌아오기로 한 봄이 되었는데도 오지 않은 거야. 아주 간단하게 생각하면 지금 당신과 이별했다. 이 정도로 잡을 수 있는데 우리가 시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구체성을 띠고 뭔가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면 약속했던 그 봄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은 상황인 거야. 당신이. 자, 근데 그 상황에서 느끼는 정서, 태도, 반응.
이거는 처음에는 기대했고 기다렸어. 자, 이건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어떤 그리움의 표현이었을 거야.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기대하고 기다렸더니 봄이 된 약속한 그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오지 않았어. 그래서 내가 느끼는 감정은 어떤 야속함이고 그리고 마지막에 눈물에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슬픈 거야. 이 야속함이나 슬픔이라고 하는 정서는 그리움이라고 하는 이 정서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뭔가 전제되지 않으면 느낄 수 없는 거지. 자, 뭔가 그리운 대상이 아니라면 야속함이라든가 슬픔이라는 감정을 느끼지 않았을 건데 그리운 대상인데 볼 수 없기 때문에 야속한 거고 그렇게 보고 싶어 했는데 볼 수 없기 때문에 슬픈 거잖아. 자, 그래서 그리움이란 전제부터 야속함과 슬픔까지 느끼는. 자, 그래서 이것들을 종합해서 우리가 주제를 만들면, 주제를 끄집어내보면 주제라고 하는 것은 돌아오기로 한 봄이 되었는데도 뭔가 오지 않은 그 상태 속에서 느끼는, 당신이 오지 않은 그 상태 속에서 느끼는 어떤 그리움이다. 그리고 뭔가 그 속에서 느끼는 당신에 대한 야속함이다. 자, 요 정도로 우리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시에서 1번 했던 내용을 중심으로 보면. 자, 그리고 이 주제를 구현하고 있는 어떤 표현상의 특징들. 표현상의 특징들을 몇 가지만 정리해보면 첫 번째는 일단 청자 설정. 자, 너라든가 당신이라든가 아니면 너, 이렇게 청자를 설정했다는 것. 청자 설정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작품이 대화체의 구성을 취하고 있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많이 표현된 거지만 우리가 종결어미가 보통 됩니다, 아니면 합니다, 뭐뭐 씁니다, 이렇게 비읍니다 형식의 이런 말을 우리가 경어체 어조라는 말을 쓰는데, 이 경어체 어조를 씀으로써 어떤 효과를 주냐면, 우리가 보통 경어체라는 게 뭔가 높임말을 쓰는 거잖아. 그러면 경어체를 씀으로써 어떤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상대, 그 대상인 당신을 뭔가 존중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도 줄 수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이 시는 돌아오기로 한 그 시간에 돌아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복받치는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시임에도 불구하고, 감정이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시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말투 때문에 뭔가 좀 차분하게 느껴지는, 말투에서 느껴지는 어떤 차분함 정도를 느낄 수 있는, 그래서 감정을 드러내는 시지만 뭔가 경어체를 통해서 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차분하게 느껴지는 그런 효과도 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의인법. 아까 전에 그 꽃을 보고 너는 언제 피었니? 너라는 사람한테만 쓸 수 있는 말을 썼으니까 의인적인 표현도 쓰였고, 그 다음에 하나 정도 더 정리해보자면 아까 전에 우리가 확인했던 거지만 어떤 대조적인 상황을 설정했다는 거. 아이들, 외치는 아이들과 그걸 못 들은 척하는 화자, 이 대조적 상황, 이것이 화자의 처지를 강조하는 효과를 준다. 자, 요 정도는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어떤 요소들을 바탕으로 주제를 판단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그 주제를 어떠한 표현상의 특징들이 구현하고 있는지, 자, 요 정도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이거는 우리가 앞에서 계속 수업하면서 확인해 봤지만, 자, 실제 너희들에게 주어졌던 그 보기인데, 그 보기가 만약에 먼저 이렇게 주어졌다면 이 보기가 어떠한 성격을 띠고 있고 얼마나 필요했던 보기인지를 확인해 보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서 실제 시험에서 주어졌던 보기를 하나 갖고 왔어. 자, 봐볼게. 한용운은 여성적 어조로 님의 부재와 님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 시들을 많이 창작했다. 근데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시대적 상황과 그의 활동상을 고려할 때 그의 시에 나타난 임은, 자, 우리 시에서는 당신이라고 나왔는데 님은 종교적 절대자나 진리 내지는 조국 내지는 연인. 자, 너희들도 뭐 학교 내신에서든 어디서든 많이 들어봤을 건데 어떤 종교적인 절대자 내지는 종교적 진리 내지는 조국 내지는 연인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하지만 이별을 노래했던 다른 시들과 달리 그의 시에서 임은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존재이기 때문에, 자, 안 올 수도 있는 존재가 아니고 언젠가는 돌아올 거야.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화자는 그 절망에 빠지지 않고 마침내 슬픔을 극복하고, 자, 슬픔을 극복하여 희망에 도달하게 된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보기에서 보면 희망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지만 시에서는 희망과 관련된 언급을 구체적으로 찾긴 좀 어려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기가 주어졌으면 이 희망이라고 하는 요소를 머릿속에 담고 있어야 선택지를 처리하는데 문제가 없는 거야. 너희가 시를 읽을 때 희망을 찾을 수 없다 치더라도 선택지에서 희망과 관련된 부분이 옳은 선택지로 취급이 될 가능성은 이 보기가 주어졌기 때문인 거야. 내가 늘 얘기하지만 보기는 출제자가 너희들에게 던지는 관점 제시야. 그래서 출제자가 이런 관점을 제시했다면 그에 따라서 희망이라고 하는 요소도 결부될 수 있다는, 그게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너희가 잘 알아야 돼. 자, 이 시도 확인해 봤더니, 이 보기도 확인해 봤더니 비슷해. 앞에서 봤던 것들과 다 비슷해. 님의 부재라고 하는 건 이 화자에게 주어진 상황 정보고, 그 다음에 님에 대한 사랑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희망, 이런 것들은 반응과 관련된 정보야. 이 시에 던져진 보기 역시도 너희들에게 주제를 미리 던져준 건데, 그러면 또 한 번 확인하는 거지만 너희가 보기를 바탕으로 보기를 먼저 숙지하고 난 뒤에 시를 봤다면 시를 이해하는 폭, 이런 것들이, 그 다음에 시를 독해하는 속도, 이런 것들이 확연히 차이가 났을 거란 얘기인 거야. 그래서 이 주제를 구현하고 있는 보기, 물론 모든 상황과 반응 정보가 다 주어지는 건 아니야. 어떨 때는 상황에 대한 정보만, 어떨 때는 반응에 대한 정보만 이렇게 던져질 때도 있지만, 이렇게 상황과 반응이 한 보기 안에서 다 주어졌을 때 이 보기가 너희들에게 어떻게 인식돼야 되는지 너희들이 자꾸 보기를 보면서 판단했으면 좋겠어서 실제 시험에서 너희들에게 주어졌던 보기를 자꾸 보여주는 거야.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짤막한 작품 하나를 가지고 너희들이 살펴봤지만 이 보기가 어떠한 성격을 띠고 있고 필요했었던 보기인지 아닌지도 판단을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정리했었던 이 작품에 관련된 분석, 이 작품에 관련된 분석이 보기가 있을 때는 훨씬 더 수월한 건 맞고, 보기가 없을 때도 이 상황과 관련된 것, 반응과 관련된 것 너희가 이렇게 찾아보는 이 과정도 계속해서 꾸준히 열심히 좀 노력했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오늘은 수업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작품을 가지고 같은 방식으로 준비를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